메뉴, 참외, 그 다음에 가지, 그 다음에 이제 오이, 그 다음에 여러 가지였습니다. 이제 파프리카, 그 다음에 피망도 넣고 짠지 만들어 놨는데 이 짠지로 오늘 시원한 냉국 만들 예정입니다. 자, 만드는 방법이 이따가 제가 링크를 올려 드릴게요. 자, 다 만들어 놓은 거 오늘 손질하는 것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일단 먹기 좋게, 예, 한 입에 들어갈 정도. 색깔이 이뻐서 가지가지 볼에다 다 담고 일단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. 됐네.
음, 음,
자, 요 노각인데, 역시 원래 노각은 소금에 담그지 않으면은 쓴맛이 받치는데 지금 이렇게 짠지를 담으니까 쓴맛 하나도 없고, 예, 달콤새콤한 맛만 있습니다. 딱 좋네요. 노각을 <laughs> 우리 텃밭 분양인들은 못 먹는 거라고 다 버리는데 <laughs> 제가 이거 하나 주워 왔습니다. 주워 왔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거 예, 참외.
참외.
예, 이렇게. 먹어봐.
세계 농장주인 키워왔다니까 너무
음,
그죠? 약간 이 달콤한 맛도 있고 과일로 하면. 자, 그 다음에 가지. 가지도 참 좋은 건데 이거 조리 방법 다음에 가지 무침이랑 호박 무침 하는 방법을 다음 주에 한번 해드릴게요. 이게 물 안 생기게 짜작하게 고슬고슬하게 하는 방법이고, 대부분 이게 이제 가지 무침이나 이런 것들이 물이 생겨 가지고 처음 한번 조리해 가지고 먹기에는 좋은데 그 다음에는 <laughs> 사실 반찬에 손을 안 대거든요.
음,
그게 이제 물기가 쭉 나와 가지고 고슬고슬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, 그래서 그 하는 방법 비법이 있어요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피망 가지가지 넣읍시다. 피망. 예, 이게 이제 제일 간단하고 뭐 직장이나 다녀와 가지고 반찬 없고 이럴 때 금방 이렇게 짠지를 하나씩 꺼내 가지고, 자, 과일 좀 달콤한 맛을 위해서 과일 하나 더 넣겠습니다.
요거 저 참외 그냥 뭐 이렇게 깜빡깜빡 썰으시면 됩니다. 어려운 거 없고.
참외 맛 없는 거 이거 담으면 돼.
맛없는 거. 좀 덜 익어도 상관없어요.
다리,
예, 이거는 이제 육질 자체가 아삭한 맛을 이렇게 내는 거라서 약간 달콤하면 좋고. 이거면 뭐 우리 먹을 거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너무 양이 많이 들어가도 보기도 안 좋고 하니까 색깔도 좋고. 야, 이렇게 1차적으로 준비해 가지고 이제 물 넣고 하는 방법을 2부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끝!